안녕하세요. 오늘 에요.
엄마, 아빠, 오늘은 할 거예요.
오늘은 연날리기 해볼 건데요. 야, 그래도
아, 걸렸어. 아, 에. 은후야, 은후야, 어떡해. 아쉬워? 끝나. 어! 됐다! 아, 감사합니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은후 감사합니다 해야지.
감사합니다 해야지. 어, 인사했어.
<laughs> 우와!
감사합니다. 예.
우와, 할아버지 최고다.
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어디서, 어디서 뛰냐면?
아, 아 이렇게 해서 뛰면 안 돼요?
아니.
아, 오전 뚫겠는데.
어?
오전 뚫겠는데.
오전 뚫겠어?
저 정도면 진짜 고수,
어?
고수들이잖아.
고수야? 어, 그 정도면 고수.
아, 뭐,
고수예요? 아빠 고수예요?
어,
어, 아빠 춤추는 거 같아. <laughs> 춤추는 거 같아.
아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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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은후랑 아빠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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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, 아빠, 뭐.
안 풀려져. 안 풀려져.
음, 은후 잘하네.
아, 왜 그...
손으로, 손으로 만져봐, 이거 줄. 줄 손으로 만져.
은후 잘하네.
막 당겨지지? 손.
네, 손 당겨져요.
응. 지금 봐봐, 엄청, 엄청 멀리 갔지?
꼬집는 거 아니지? <laughs> 은후 연 고수다.
어떡해.
선, 선이 이렇게 있으면 딱 이렇게, 이, 이, 이 방향으로 해야 돼, 이 방향.
아빠도 연 고수네.
<laughs> 그러네.
아빠가 아니라 은후지.
은후, 은후, 은후.
아빠가 아니라 은후야?
어, 은후가 고수야.
아빠랑 은후지.
어, 아빠랑 은후가 연 고수야.
아빠랑 은후. 어. <laughs>
우주, 우주까지 가겠어. 가야 돼. 이제, 이제. 아, 아니, 이 적당히 한 것 같아서 내, 내려오고 다시 할 거잖아.
어, 적당히 한 거 같아? 이렇게 보는 거야, 이렇게. 야, 잘 나네 하면서. 잘 나네.
그럼, 아니, 감아요.
왜 멀리 가는 거 싫어?
응.
어. 오!
연날리기 대성공!
이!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안 넘어진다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은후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예.
오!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예.
안 내면 진, 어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<laughs> 아, 지는 사람이 내려가는 거야? <laughs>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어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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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마지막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니, 여기 나갔잖아. 어, 여기 나갔다.
가위바위보. 마지막 가위바위보.
아, 웃지 마!
왜, 왜, 왜?